자, 안녕하세요 형님들. 인사 오지게 박습니다. 자, 여러분들 또 어저께 제가 생일이었는데요. 어떤 그 황계훈께서, 아니 개지훈님께서 저한테 그 선물을 사다 주셨습니다. 아, 정말 감사히 받겠습니다. 이거 양말 냄새 맡으십시오. 이렇게 이렇게, 네. 자, 이렇게 선물을 받았습니다. 한번 열어보도록 할까요? 이름을 보면 알 수 있듯이 반려 비둘기네요. 이걸 열면은 비둘기가 확 하고 날아오를 것 같습니다. 칼을 한번 준비해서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칼이 없고 가위가 있네요. 이 가위치기를 해가지고 탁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위치기를 <clears throat> 해가지고 네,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열어봅니다. 자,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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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습니다. 개봉 박두 하겠습니다. 개봉 박두 할 테니까 박수 쳐주세요. 자, 오, 여기 이렇게. 오, 리뷰 작성 시 아메리카노를 증정하겠다네요. 이게 왜 있는 거죠? 비둘기 판매인데. 짜잔! 열었더니 이렇게 이 비둘기 한 마리가 이렇게 들어있네요. 이렇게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내용물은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. 저희와 함께 성장할 팀원을 찾습니다. 이 아마 조소기업인가 보죠. 네. 자, 개봉해 보겠습니다. 아이고, 서 있으니까 더럽게 힘드네. 일단 여기 보면 알 수 있듯이 이게 중국산이다. 중국산. 중국산 비둘기예요. 이걸 왜 준 걸까? 이해할 수가 없네. 갖다 팔면은 돈 될 텐데. 아, 쓰레기인데 이거 예쁜 쓰레기. 아, 진짜 황지훈 진짜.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막 가루 같은 게 막 떨어집니다. 이렇게 가루 같은 게 막 떨어져요. 여기 속에 있는 이 나무 둥지 보이시죠? 이게 소품이 아니라 진짜 나무입니다. 여기 벌레 들어있으면 어떡하려고, 미친 새끼야. 아, 진짜 쓰잘데기 없는 걸. 이거 어떻게 하는 건데. 이건 설명서도 안 써있어. 심지어 뭘 보고 하라는 거야, 뭘 보고.
일단은 보겠습니다. 이렇게 열쇠고리 같은 게 있고요. 진짜 개 쓰잘데기 없네요, 진짜. 이거는 이렇게 찰싹! 자기야 찰싹! 자기야 찰싹! 이렇게 이런 용도로 쓰면 되겠고요. 자, 이렇게 있고, 이게 뭐 어디다 쓰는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제 생각에 이걸 어디다 벽에 걸어두는 것 같은데, 이게 아니 좀 빡치는 게 이게 어? 이게 왜 있는 거지? 아니 이거 보세요. 딱 봐도 저렇게 벌레 들어있을 것 같이 생기지 않았어요? 아니 이거 흙먼지 겁나 날린다고. 이걸 이거 봐, 속에 먼지 딸리잖아 이거. 아, 이건 열지 않겠습니다. 이건 열지 않겠습니다. 근데 비둘기는 좀 열만한 것 같아요. 오, 이렇게 생겼는데요. 이렇게 태엽도 있네. 태엽. 태엽이 왜 있는 거죠? 오, 오, 이거 보셔야 됩니다. 이 병신이죠? 자, 하여튼 그런 걸 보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은 혼자 딸그닥딸그닥 푸다닥 푸다닥 거립니다. 이렇게 막 살아있습니다. 막 아이고 아이고 푹딱푹딱 거리네요. 이제 이거를 뭐 어떻게 하겠다는 거죠? 여기다 이걸 걸으라는 소리일까요? 이걸 이렇게 걸으라는 건가요? 아니 도대체 아무런 연관성도 없는 걸 왜 준 걸까? 아니 진짜 아무런 관련이 없는데? 아니, 아이 엄마 아니야. 자, 일단 구성품은 이렇게 비둘기랑 이름 모를 이 줄이랑 이렇게 둥지가 있거든요. 셋 다 아무런 연관성이 없어요. 그냥 개 쓰레기입니다. 그냥. 하여튼 예, 황지우님 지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앞으로 이런 거 더 많이 보내주시면 제가 더 기똥차게 리뷰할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